김민석 국무총리는 지난주 인프라 조성 현황 점검에 이어 칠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이틀간 정상회의 숙소 및 문화 콘텐츠 준비 상황을 직접 점검하고 있습니다. 첫날인 십오일에는 실무인력 및 기자단 숙소부터 정상급 숙소까지 전반적인 숙박시설과 서비스 수준을 살펴보았습니다. 김 총리는 특히 서비스가 미흡한 시설에 대해 개선 방안을 보고받고 실무진 불편 최소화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호텔 종사자 대상 서비스 교육 현장을 방문해 K-APEC을 성공적인 행사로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고 격려했습니다. 정상급 숙소 개보수 현장도 방문한 김 총리는 공정이 계획대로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서비스 시설이 부족한 연수원에 대해서는 고급 호텔 수준의 컨시어지 제공을 지시했습니다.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는 정상급 숙소 PRS 리모델링은 구월 완료 예정이며 한국컨시어지협회, 롯데호텔과 협력해 일반 숙소에도 이십사 시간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총리는 십육일에는 국립경주박물관에서 공식 만찬 및 문화행사 기획안을 보고받고 관련 현장을 둘러볼 예정입니다.